바로 만천곤충박물관 사 층 곤충표본 전시 판매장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만천의 자랑이죠. 바로 곤충표본이, 아이고 참 박스도 참 못생겼다. 어쨌든 곤충표본이 또 수입되었습니다. 이것은 아프리카, 아프리카에서 수입된 것입니다. 자, 과연 어떤 곤충 표본이 수입되었는지 한번 언박싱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하하 뜯었다. <laughs> 뜯었습니다. 아, 정말 박스 좀, 어이, 아이고 씨, 뭐야 이거.
이게 세관에서 열었다고 이게 붙어 있는데, 예,
아, 세관에서 열어가지고 제대로 아마 이거 한두 개 꺼내봤나 보다, 세관에서. 아, 정말. 아, 이게 근데 갑자기 나방이 들어있습니다. 나방은 사실 내가 주문한 품목은 아닌데 이 녀석이, 아, 뭐야 이거. 아하, 아, 살짝 살짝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뭐 나비나방이 사실 뭐 좋습니다. 좋지만, 좋지만 만천은 나비나방에 이렇게 뭐 많은 돈을 들이지 않습니다. 왜냐면 아, 이거 뭐 만천의 나비나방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많이 늘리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어서 그런데 이런 건 만천이 좋아하죠. 곤충 표본들은. 하지만 와, 이거 어떡하지? 골치 아프네. 이거를 그냥 아예 눌라고요?
예, 나비나방은 좀 없는 것 같아서 그래도 일단 좀 꺼냈다가 넣으면
이야, 이거 양이 제법 많습니다. 이거 제법 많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이거 황줄꽃 뭐지, 뭐야, 우리나라 그거 아니야? <laughs> 하여간, 예. 아, 이 박각시들, 뭐 나방들, 뭐 상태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뭐 좋아는 보입니다. 일단 좋아는 보이는데 이게, 아, 참, 참 뭐라고, 예, 제가 딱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예, 예.
많네요. 생각보다 많네요.
음, 생각보다 많죠? 예.
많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양이 이 정도 되면은 양이 엄청 많은 거예요. 아, 일단은 좀 꺼내고 영상을 이어가야지, 영상 찍다 보면 이거 하루 종일 가도 못 찍습니다. 자, 잠시 후 영상 계속됩니다. 나방만 싹 꺼내겠습니다. 와, 씨. 나방을, 예, 다 꺼냈습니다. 나방이 엄청 많습니다. 이거. 아, 정말 이 친구 골치 아픈 친구네. 자, 이제 이제 나머지는 다 뭐 갑충인 것 같습니다. 한번 잽싸게 꺼내 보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몇 시야? 에? 이건 강호씨 책임이야. 갑자기 이거 하자고 그래가지고 <laughs> 내일 하려고 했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네.
아, 자, 뭐 이것저것 뭘 많이 보냈습니다.
뭐,
이것저것 많이 보냈습니다. 이거는 사실 만천이 좋아하는 그런, 예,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곤충은 만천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맞습니다만은, 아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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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상품성이 있는지는, 예, 좀 이제, 예, 해봐야 알겠죠. 어, 일단 뭘 뭐 많이 보낸 건 사실입니다. 많이 보냈어요. 이것저것 이것저것 섞어가지고, 예, 뭐 아마 동네에 있는, 지금이 시즌인가 보죠. 동네에 있는 걸 다 잡아서 보낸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는?
그냥 뭐 매미도 있고 뭐 박각시인지 이렇게 <laughs> 보이는데
아, 매미? <laughs> 아이고 정말 뭐 재밌는 것도 좀 보입니다. 이런 건 좀 재밌네. 아, 요거, 야, 요거 봐라. 이거 재밌게 생겼네. 예. 음, 음, 요거, 요거 재밌습니다. 요런, 요런 거 좀 많이 잡아서 보내지. 만천이 요런 거 좋아하는데. 자식 정말.
뭐 하늘소도 좀 괜찮아 보이고
자, 예, 하나 써도, 예, 보이고.
뭐 메뚜기 같은 것도 있고
뭘 하여간, 예, 뭘 하여간 뭐 많이 보냈습니다. 음, 메뚜기도 재밌고, 예, 요렇게 좀 재밌는 것들도 좀 있습니다만은, 아, 뭐 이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진짜 사실, 예, 예,
이거 장수풍뎅이 같은데 이것도 하나 있네.
이거는, 어이구, 이거 크다, 뭐가, 어, 크다. 야, 뭐 하여간 뭘 많이 보냈습니다. 많이 보냈어요, 하여간. 어떻게 할까, 이거 빨리빨리 통에다 다 담읍시다, 어떻게든지. 아, 이거 정말. <laughs> 생각보다 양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는 뭐 재미난 게 분명히 있겠죠. 예, 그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예, 여러분들한테 한번 좀, 예, 선보이고 해야 되는데, 아이고, 지금이 또 사실 퇴근 시간이 지나서 다 퇴근했고, 강호 씨하고 나하고 둘이 안, 나와서 담아서 지금 강호 씨는 이제 이게 궁금한 거야. 당장 보고 싶은 거야. 나도 사실 보고 싶었거든. 근데 퇴근 시간이라서 내일 하려고 했는데. 음. 글쎄요, 뭐 이 사이에서 뭐 좋은 게 나오면 모르겠지만, 예, 좋은 게 안 나오면, 예, 또, 예, 싸움이 또 시작됩니다. 어, 돈을, 돈을 뭐 이거 얼마밖에 못 보낸다. 또 뭐 그러면 또 걔가 또 말이 안 된다 하고 싸우다가 또 절충해서 또 보내줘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내가 원하는 곤충이 아닌 게 왔습니다. 또 분명히 나하고 얘기할 때하고 또 다릅니다. 확실히.
이 녀석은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에이 참 정말.
조그만 꽃무지들도 대부분인 것 같고.
그러니까 조그만 꽃무지 이런 것들이 무슨 뭐 상품성이 있다고 이런 걸 보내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에이, 정말. 이거는 쉽게 얘기해서 자기가 잡은 걸 다 잡아가지고 이거 사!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이제, 예, 그거는 정당한 거래 절차가 아니죠.
그런 거긴 한데
뭐가 필요하냐 해서 내가 필요한 걸 잡아주고, 예, 이렇게 해서 거래를 하는 게 정당한 거죠. 야, 이거 나프탈렌 맞아 이거? 나프탈렌 왜 이렇게 커?
일단은 뭐 이제 남은 거에서는 뭐 특별한 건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다 쏟아. 아, 통 이거 또 없나 이거 우리?
아, 지금
어차피 이거를 일단은 쏟아는 놔야 되기 때문에. 예. 야, 정말 그 이 나라가 참 좋긴 합니다. 곤충이 많이 잡힙니다. <laughs> 아, 진짜. 이야, 가득가득 가득가득. 아이고, 영양가가 있든 없든, 예, 가득가득. 예. 아, 뭐가 참 많습니다. 나프탈린은 가능하면 바닥에 남겨두세요.
네.
하여간 많습니다. 자, 이거 뭐, 예. 자, 오늘 곤충 표본 언박싱은 보시다시피 아프리카에서 곤충 표본이 수입되었습니다. 양이 뭐, 예, 어마무시합니다. 자, 영상 속에 있는 모든 곤충들은 만천에 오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예, 만천에 하는 일이 뭐 물건을 파는 거니까 당연히 가능하죠. 자, 아프리카 곤충 필요하신 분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엄청나게 많이, 예, 준비해 놓았습니다. 에이, 정말. 그 밑에 또 있죠?
틈에 좀 빠져들어가긴.
이게 어떻게 틈이, 아이, 정말. 하여간 <laughs> 아프리카 곤충 표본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이야, 이것도 정리하려면 또 골치 아프다. 골치 아프다. 아, 만바, 우와, 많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